목통증 팔저림, 일자목과 거북목, 목의 퇴행성 변화를 부추깁니다. 척추교정, 골반교정, 분당 비수술 척추교정, 골반교정 전문정형외과. 경추가 변형돼 일자목이나 거북목인 사람의 경우 경추 제4번에서 7번까지는 신경이 지나가는 구멍 앞에 있는 구상돌기가 만든 가상관절과 신경구멍 뒤에 있는 추간관절에 가해지는 힘이 커지면서 관절이 두꺼워지고 디스크가 돌출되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젊은 나이에도 오랫동안 나쁜 자세를 반복해 목 척추의 연결 모양이 변형되면 신경관을 압박하는 척추뼈와 디스크가 돌출을 일으켜 허리에 비해 목에서 더 일찍 퇴행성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목 관절이 두꺼워지고 디스크가 돌출되면 당연히 통증이 생깁니다. 목 디스크는 허리 디스크에 비해 디스크 자체의 퇴행으로 돌출되는 경우는 적습니다. 디스크 양쪽 끝에 디스크를 감싸고 있는 구상돌기가 디스크가 신경 쪽으로 돌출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쁜 자세를 오래 앉아있거나 목과 머리의 자세를 바르게 하지 못하면 목 척추가 변형되고 구상돌기도 함께 변형되어 디스크가 신경을 압박하는 일이 잘 일어납니다. 따라서 목 디스크의 초기에는 장시간 같은 자세를 취하지 말고 1시간에 5분 정도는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목 변형을 막는 예방법입니다. 유산소 운동은 필수입니다. 디스크가 있다고 해도 모든 사람이 아프지는 않다는 사실을 명심 또 명심해야 합니다. 디스크가 있어도 그 부위에 염증이 있어야만 통증이 나타나기 때문에 염증이 생기지 않도록 평소에 올바른 생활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목 디스크로 염증이 심해져 통증이 생긴 경우라면 신경의 염증을 가라앉히기 위한 약물 치료나 신경주사 치료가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